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프트웨어 시리즈 중 첫 번째입니다. 윈도우 사진 앱을 이용해서 동영상 만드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. 전공을 떠나서 소프트웨어 활용 역량은 매우 중요합니다. 특히 공개 소프트웨어는 지적재산권 이슈와 더불어 중요한 이슈입니다. 상용 소프트웨어를 대체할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많습니다. 한편 고가 소프트웨어를 대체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도 많기 때문에 반드시 살펴보아야 합니다. 동영상 만드는 대표적인 소프트웨어는 아도비 프리미어입니다. 하지만 비싼 가격이기 때문에 간단한 동영상은 윈도우에 설치되어 있는 사진 앱의 비디오 편집기를 활용하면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윈도우 사진 소프트웨어를 열고 비디오 편집 기능을 클릭하면 사진이나 동영상 파일을 합치거나 자르는 편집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타이틀을 만들고 배경음악을 넣어서 빠르게 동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제목 카드를 선택하면 여러가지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즐거움이라는 스타일을 선택한 예입니다. 배경음악을 2분의 1 크기의 볼륨으로 삽입하면 좀 더 멋있는 동영상이 됩니다.